우리 몸이 다 나와야 돼. 안녕. 갑시다. 투명으로 탔었어?
아니, 우리 집엔 놀이기구도 타는 사람이 없어.
자기, 우리 숙소가 오른쪽 저기 어딘가야?
그니까 이렇게 운행해도 되냐고.
저기 하멜등대구나. 궁금해. 동백신원말이에요. 자, 이뻐요. 지하통로를 이용해 연등천에 물 끓여와서 빗물을 받아먹고 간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내려갈까? 엘리베이터 타고?
어, 이건 따뜻해.
어, 그건 따뜻해. 내가
에? 감튀가 아니었네, 세트가.
어,
오빠는 뭐 하나 골라봐.
나는 됐습니다. 자, 옥수수 하나 먹어. 옥수수 좋아.
아니, 나 이거 우유 하나 먹을 거고.
아, 우유하고. 응.
<laughs> 나 해 뜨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완전 이쁘다.
아, 맛있겠다.
근데 어떻게 엄씨와 아들은 멀쩡할 수가 있었을까?
오, 색깔.
20일 전쯤에 엄씨가 이
오, 되게 영롱해. 한번 먹어줘, 자기.
집이 그러면 엄씨 거냐고?
먹으라고 먼저? 먼저 먹어.
응, 먹어줘.
어머니 명의로 돼 있었대. 뭡니까 이거? 너무 무서운데요? 조는 소리, 심지어는 비명 소리까지 들렸고 어느 순간부터는 냉장고의 음식들이 점점
먹어봐. 아,
한 입만.
사라졌다고.
맛만 봐.
결국 조는
우리 그쵸?
와, 너무 예쁘다.
자기도 찍어줄까? 영상으로?
응, 응.
뭐?
아유, 왜 이렇게 높아. 오, 진짜. 아, 왜 이렇게 빨리 가는데.
소화기의 사용법은 먼저 소화기의 몸통을 잡고 안전핀을 뽑습니다. 그런 다음 노즐을 부팅한 곳으로.
그것도 보여줘. 초코파이 보이게. <laughs>
청정게장인가? 거기도 근데 거의 한 30분, 40분 기다렸다며.
아니, 거기 싱싱 원인데 거기 1시간 가까이 기다렸어.
아, 싱싱게장. 근데 진짜 맛있게 먹을만 했어.
아, 그래?
이제 먹자.
나 나눠. 많은 손질해가 소금 좀 쳐주세요. 아, 그걸 찍으려고?
오, 이쁘다. 와, 나 이런 데 처음 와봐.
그리고 터널도 꽤 긴가?
2층 테라스도 이쁘네. 저 2층 테라스, 아, 1층이구나.
어, 1층 테라스.
누가 휴대폰 놔두고 갔다.
다시 올 거야.
또 이쁘네.
몽아.